꼬마. 안녕하세요, 곰도로스입니다. 오늘 같이 해볼 게임은 Next Door 라는 게임으로 이토준지 시리즈의 이웃집 여자를 소재로 했다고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주인공인 것 같은데 이웃집에서 시끄럽게 하고 있나 봐요. 아, 좀 시끄러워서 공부를 못하겠네. 따지러 가는 수밖에 없겠어. 가자. 아, 진짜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냐고. 진짜 요즘에 층간소음 그런 게 되게 심각해가지고, 그래서 실제로 제 목마르지 않아. 제 주위에서도 층간소음 때문에 경찰에 신고하는 일도 있었어요. 저 끝쪽에서 시끄럽게 하나 봐요. 누군지 한번 얼굴이나 보자. 이봐요. 뭡니까? 저기요. 음악 소리를 좀 줄여주시겠어요? 시끄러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그럴 리가. 그렇게 큰 소리도 아닌데요? 천둥 소리처럼 들려요. 항상 시끄럽게 하시는 분들은 저희 집 그렇게 시끄럽지 않은데요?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. 고성방가 수준이라고요. 하지만 옆집에선 아무 말도 없는데 그쪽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닌가요? 옆집도 시끄럽다고 하면 생각해보겠지만. 알겠습니다. 잠깐 기다리세요. 네, 옆집에 가서 물어보려나 봐요. 실례합니다. 잠깐 문 좀 열어주세요. 안 계신가요? 외출했나? 옆집은 항상 조용하던데. 항상 조용하다고요? 혹시 여기 빈집 아닌가요? 아무도 안 살면 당연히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겠죠. 빈집은 아닐 거예요. 가끔씩 문 열리는 소리가 나니까. 그런데 오늘은 아무 소리도 안 나서 진짜 이런 거는 심각하면은 신고를 해야 합니다. 나왔다.
이 더운 날씨에 저렇게 꽁꽁 싸매고 간다고? 이? 뭐야, 있었잖아. 그건 그렇고 정말 이상한 사람이네. 오늘 처음 봤는데 초상난 것도 아닌데 온통 검은색이네. 무슨 일인가요? 싸움은 다른 데 가서 해요. 지금 안 싸우게 생겼어요? 이 아저씨가 정말... 아주머니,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저는 아래층에 살고 있는데요. 저 끝방에서 하도 시끄럽게 굴어서 아주머니는 신경 쓰이지 않으세요? 조금 들리긴 하지만 우리 집이랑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옆집에 물어보면 어때? 옆집 사람은 방금 나갔거든요. 집에 누군가 남아있을걸? 네? 그 집에는 여자가 두세 명 정도 살고 있는 것 같던데 아마 자매일 거야. 그런데 정말 이상한 자매야. 체격은 다른데 모두 검은색 옷을 입고 있어. 여기서부터 이미 수상하죠. 검은색 옷. 복도에서 마주쳐도 도통 인사를 안 해. 정말 기분 나쁜 사람들이지. 네. 얘기 끝났으면 난 빨래가 남아서 좋은 하루 보내렴. 네, 아줌마도요. 하긴 정말 이상한 여자였어. 하지만 그보다 소음공해 문제는 어떡하지? 방에 가서 공부나 더 해야겠다. 결국 포기하고 방에 가나봐요. 매미 소리만 들어도 더워지는 느낌. 목마르지 않아. 너무 시끄러운데? 음악이 멈췄잖아. 무슨 바람이 불었대? 아무튼 마침내. 공부 좀 할 수 있겠군. 이제 공부 좀 해볼까? 휴, 벌써 어두워졌네. 와, 밤늦게까지 공부했나봐요. 마실 거나 사러 가자. 드디어 마실 거를 먹으려고 하나봐요.
밤 되니까 조금 으스스하네. 응? 뭐야? 2층 남자다. 이봐요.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? 뭐야? 아래층 아저씨군. 아가씨군. 깜짝 놀랐잖아. 무슨 일 있어요? 얼굴이 안 좋은데 내 얘기 좀 들어줄래요? 네? 옆집에 사는 검은 옷의 여자들 말인데 이야기 들어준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시작해버리네요. 대체 뭐 하는 사람들일까? 네? 생각해보니 너무 이상한 거야. 그 집에 몇 명이 사는지를 모르겠지만 왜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거지? 집이 낡고 벽이 얇아서 뒤에 서로 이야기하는 소리나 일상적인 소음이 들릴 텐데 정말 그 자체란 말이야. 그래서 기분이 나빠서. 아! 키가 되게 큰데요? 저 아저씨 이제 큰일 났다. 뒷땅 까는 거 다 들었다. 이? 저 사람들은 대체 뭐야? 저 사람들 내 옆에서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? 그 얇은 벽 건너편에 대체 뭘 하고 있는 거냐고. 이건 그냥 아저씨가 시끄럽게 해가지고 옆에 뭐 하는지 안 들리는 거 아니에요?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. 나중에 봐요. 바로 손절 쳐버리는 우리 주인공. 어떻게 좋은 하루 보내요. 아, 여기는 뭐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어. 오, 뭐야. 무슨 소리야. 위층에서 난 거 같은데? 설마 아까 뒷땅 까가지고 그런가? 올라가야 되나? 집 가자. 위층에서 비명이 들렸어. 너가 언제부터 그렇게 용감했다고 그러는 거야? 그냥 집에 조용히 있어. 뭐야? 뭐가 떨어진 거지? 아, 고양이다. 야옹. 무슨 얼굴인 줄 알았어요. 누구 고양이래? 얼굴 한번 무섭네. 얼굴 갖고 그러지 맙시다.
들어가기 싫은데. 아저씨 괜찮아요? 뭐야, 벌레. 뭐지? 이봐요. 괜찮아요? 문이 열려있네. 진짜 그냥 신고하고 가자, 우리. 이거 들어가면은 범죄야. 이상하네. 아무도 없잖아. 뭘 발견했어요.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나네. 이상하긴 해. 잠깐 구멍이 뚫려 있잖아. 어이구, 바람 때문일 거야. 누가 뚫어놓은 거지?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. 그 남자가 뚫었을지도 몰라. 지켜본다. 기계팔이에요. 하나씩 나사 풀고 있어요. 오, 팔 늘어난다. 고무고무. 혹시 루피? 들켰다. 헛! 이거 또 한번 쳐다본다고? 항상 이러다가 문제 생기는데. 쳐다보고 있겠지? 야! 도망쳐! 뭐야 저 여자. 그 손이 어떻게 뭐 때문에 늘어나지? 어쩌면 그 자매라는 게 사실은 동일 인물일지도 몰라. 빨리 가자. 문 열리는 소리 들리는데? 다행이다. 계단으로 내려가고 있어. 가까이 오는 것 같은데? 너무 무서워. 어떻게 해야 되지? 이젠 멀리 갔겠지? 우와, 뭐야? 키다리 아가씨야? 안녕하세요. 실례하겠습니다. 뭐야. 저기요, 살려주세요. 뭐야, 곱등이야?
나는 가까스로 탈출했다. 그녀는 그 이후에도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위층에 살고 있다. 나는 가까운 시일 내로 이사를 할 생각이다. 결국 안 죽었네요. 팔척귀신이다, 팔척귀신. 잠깐만요. 너무 무서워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야! 나는 그대로 정신을 잃었다. 그녀는 그 이후에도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위층에 살고 있다. 나는 가까운 시일 내로 이사를 할 생각이다. 결말은 똑같네요. 처음 도망쳤을 때랑. 지금까지 넥스트 도어였습니다.